시작. 안재은 시작. 인사해야지.
안녕, 안녕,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여기 보고, 여기 보고. 안재은입니다.
안재훈입니다.
제가 상어를 그려볼게요.
어디
자, 상어 그리는 걸 보여드릴게요. 옳지. 옳지. 잘한다, 안재은. 어, 아빠 엉덩이가 여기 있어요. 방방, 방방. 아빠 좀 절로 가요. 바, 엉이. 절로 가. 오이.
맨날.
어? 자, 이거는 상어 눈을 그려볼까요? 상어 아가미를 그려볼까요?
어디 성우가 떨어졌어.
네. 음, 자, 게스트를 초대해 보겠습니다. 조준설 형아, 이리 오세요. 인사하세요, 저기 보고.
안녕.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자, 자기소개하세요.
저는 조준설입니다.
어, 씩씩해. 오늘 여기는 뭐하러 나오셨어요?
어, 모르겠어요.
같이 그림 그려볼까요?
네.
네, 같이 그림 그리는 거. 조준솔 진짜 그림 잘 그린다고 그랬어요. 자, 그리고 있으면 이거는 화면 조절, 화질 조절을 좀 해줄게요. 초점이, 아, 됐다. 초점 잡혔다. 응. 어, 조준수 형아가 완성도를 높여주고 있어.
음.
어, 녹화에 엄마 대회비 회의 문서가 막 나오고 있네. 큰형아도 들어올래? 이건 뭐예요?
음.
이빨을 그렸어요. 자, 여기에 형아는 해파리 그려주세요. 해파리가 어떻게 생겼지?
어, 까먹었다.
까먹었어.
문어는 그지. 친구다 문어 그릴래.
자, 문어 한 마리를 그리고, 와, 안재은은 상어를 제일 좋아해요. 재은이는 어떤 게 제일 좋아요? 쟤는 뭐가 제일 좋아요?
엄마가 제일 좋아요. 라고 할 것 같아요.
형아는 뭐가 제일 좋아요?
몰라요.
형아는 어떤 거 좋아해요? 어벤져스도 좋아하고, 형아 오락도 많이 좋아하잖아.
네.
그 중에서 뭐가 제일 좋아?
음, 몰라요.
레고가 좋아? 로봇 카봇이 좋아?
레고가 좋죠?
레고가 좋아요? 응.
네.
봐봐. 재은이가 상어 제일 좋아하잖아. 그건 잘 알지? 그것처럼 형아는 뭐가 제일 좋아?
어, 바다 그려줘.
곰곰이 생각하고 얘기해주세요.
고래상어요.
아, 진짜?
네.
고래상어 멋있지.
네.
응. 우리 꼭 고래상어 같이 보러 가자.
왜, 왜, 왜?
네.
예.
아, 가지마, 가지마. 어, 반찬 고칠래?
왜, 왜, 왜? 어디, 어디 긁혔어?
나비 어택 왔어.
내가 상어, 아니, 그냥 가까이 가까이.
손 긁혔어? 응. 나, 아, 가까이 가지마, 가까이 가지마.
성우가 올라왔어.
자, 요거. 자, 자, 형아.
성우가 올라왔어.
이제 여기까지 안녕.
자, 이제 앉아.
음, 안녕.
안녕. 안녕. 해서 이거 올리는 것까지 뭐가 보여줄게.
안녕.